대한민국 경주에서 개최된 2025 APEC에 전 세계의 관심이 쏠리며 기사가 쏟아지고 있는데요. 그중 단연 주인공 역할을 하는 도널드 트럼프와 그의 발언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를 수행하기 위해 미 백악관 대변인 캐롤라인 레빗도 한국을 방문했는데요. 얼마 전 허프포스트 기자의 질문에 내 엄마가를 드립해 주목받기도 했던 그녀는 이번 한미 정상회담 직후 여러 개의 한국 화장품 사진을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올리며 인증샷을 남겼습니다. 레빗은 1997년생으로 역대 백악관 대변인 중 최연소 대변인이 되었는데요. 폭스 뉴스와 백악관 인턴으로 일하던 그녀는 2019년 대학 졸업 후 본격적으로 트럼프와 일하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2023년 약혼한 32살 연상의 배우자와 24년 출산한 아들을 키우고 있는 워킹맘으로도 현지에선 화제가 되는 인물이기도 한데요. 하지만 트럼프의 입 역할을 그대로 하며 직설적인 화법 등으로 논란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대표적으로 한국 대선 당시 관련 입장을 묻는 질문에 자료를 찾다가 어물쩍 넘어가는 모습이라든지
In fact, let me find it here for you. Should be somewhere in here. Here. We do not, but I will get you one, Jeff. <laughs>
앞서 언급한 허프포스트 기자에게 패드립을 했다는 논란이 대표적입니다. 하지만 그런 그녀도 한국의 스킨케어는 빼놓지 않고 알뜰히 챙긴 모습인데요. 공화당 소속으로 의원 출마도 했지만 실패했던 그녀가 향후 포스트 트럼프의 인재로 계속 모습을 보일 수 있을지, 더불어 한국 화장품의 효과로 슈퍼맘의 외모를 유지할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